I started competing in um, Taekwondo tournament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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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성성훈입니다. 아, 근데 저는 어제 저녁에 와가지고 기자회견을 오늘 펼치신다고 그래서 어떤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아, 예빈 씨는 잘 모르실 것 같으니까 좀 제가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에프씨가 왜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잠깐 설명을 해줬어요.
The stage, and obviously our uh, Tia Trinh, who's uh, from uh, China and came to America last trained with us.
진정하게 한쪽 파이터가 아니라 여러 가지 무기를 한번 섞어서 최고의 자리를 누가 오르게 되는지에 대한 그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유에프씨를 만들었다는 얘기고.
김동현 선수.
예!
Be successful, had to be good at many, many different styles: boxing, taekwondo, judo, Brazilian jiu-jitsu,
진짜 김동현 선수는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셀카 찍고 <laughs> 음악 듣는 건가?
아, 저기 번역, 번역.
kung fu, taekwondo.
그렇게 되면
어, 아시아에서 UFC 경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개인적으로 뜻깊은 일이고 어, 이번에 경기를 잘하면 내년에 한국에서도 유에프씨가 열릴 수 있을 거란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도 거의 김동현 선수 쪽으로 많이 갔어요. 그 김동현 쪽으로 많이 가 있잖아요. 마음이 가 있다니까.
Press conference, I'd like to.
미녀 두 분 옆에 계시니까 뭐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어, 어색하게 여유로운 척하는 것보다는 그냥 제 마음 그대로 표현했습니다.
강예빈 씨하고 제시카하고 둘이 옆에서 같이 사진 찍었는데 근데 어느 쪽으로 좀 가던가요?
어, 일단은 예, 아유, 당연히 강예빈 씨가 예,
<laughs> 막 찌르는데 옆에서? 아, 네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예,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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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인 외국인일 뿐
맞아요. 이게 원래 그런 거예요.
<laughs>
예, 한국 여자랑 결혼할 겁니다.